뭐 사지?
이거 어때요? 봐봐요.
뭔데 뭔데?
야, 오빠 하지 마. 이거 쓰는 하는 거 가지고. 자, 가보자.
야, 이거 어때? 이거야?
응? 아니? 이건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나 소리공포증 있어. 이건 안 돼. 나 소리공포증 있어.
그럼 내가 할게, 내가.
오케이. 기다리고 있을게.
장로 들어갑시다.
유아야! 유아야! 이렇게. 이거 범찬이 한 대.
뭐하네? 안녕하세요. 김땡땡입니다. 야, 니돈 뺏어서도 돼? 이건 뺏었으면 안 돼. 나 돈이 없어. 내 친구도 알지. 아, 왜?
야야야야, 엄마 폰이야.
아, 왜?
엄마 폰이야.
엄폰이면 뭐하냐고!
아니, 엄폰으로 유튜브 찍는다고 이 트롤러야.
없어, 여기. 난 트롤러 아니에요.
트롤러 맞잖아.
아, 나 트롤 안 해. 트롤 차에서.
아니, 네가 아니, 내, 내 내가 뭐 하나 잘못했다고 어, 구, 구치한다고 싫어 눌 싫어 누른다고 했잖아.
안녕하세요.
어, 친구.
나도 해보자. 아, 겁나 좋겠다.
뭐야.
<laughs>
야, 조심해야지.
미안해.
야, 다 녹아, 이거. 어. 아이고. 엄마 하나 들어줄게. 얼른, 얼른, 얼른 먹어, 녹아. 그 찍어줘, 이런 거. 이런 걸 찍어줘야지.
아, 아, 진짜 얼마나
이거 화면이 너무 많이 흔들려, 너는. 잘 찍어.
어. 너 영상 한다.
엄마가 찍어줄게.
너 세 개.
끝났어? 멈춰.
아, 우리가 이현이는 어, 못 빠질 뻔했어. 이현이
뿅.
손 빠지는 줄 알았어요. 봐봐, 봐봐. 제가, 제가 손잡이를 잡고, 어, 뒤로 밀, 밀어. 손잡이를 밀어. 그리고, 그리고 무릎을 봐.
어디를 못 타?
무릎을 보고, 무릎, 보고 등, 등을 기대. 그러면 안 무섭거든?
야, 우리 뭐 타?
저 삼백육십 도
어? 돈이 없잖아.
무서워. 아, 무섭다고.
아, 그러니까 뭐 팔, 뭐 할 건데?
그럴까? 엄마가 빌려주지 않을까?
야, 야, 성현아!
풍선 터뜨린 거 싫어?
어.
안녕.
그래. 우라고 티니 아나나 세니. 와! 보이 보이. 아이 뭐야? 거꾸로 찍고 있잖아. 아 진짜.
아, 보인가?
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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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하나 하나.
야, 근데.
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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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야, 나, 야, 우리 이제 못 타고 갈 거야. 아이, 근데.
어.
영상이 아니야?
어.
감사합니다. 당연히 잘생겼네.
아이 손 아파.
성민이가 얘기 많이 했어.
뭐가? 바이킹 타는데 바이킹 타는데 무릎, 무릎을 보고 있고 어 저거 손잡이를 밀, 네.
저기요, 유튜브 찍고 있어요.
근데요?
똑바로 찍으세요. 야, 우리 친구들 찾으러 가자.
어떤 친구, 어떤 애들?
오늘의 콘텐츠 친구들 찾기.
야, 얘들아, 우리 이제 뭐, 뭐 할 거니?
오늘의 콘텐츠 친구들 찾기.
야, 우리 이제 뭐 탈 거니? 아, 뭐 할 거니?
그러니까
야, 우리 이제 뭐 하냐?
학교 논다 이제.
야, 다시 돈 충전되었어.
왜?
엄마가 줬었어.
오케이. 몇 원? 몇 원?
다시 이만 원 있어.
<laughs> 다시 이만 원. 자, 지금 친, 미션 친구들 찾기니까 친구들 스피드런으로 이 배속 합니다. 빼고 빼고 회전. 아니 친구들 찾기야 미션은.
야, 우리 달고나 할래?
오케이?
야, 야.
내 꼬아놔줘.
우리 게임판하고 에어바스 타고 여기 뭐해?
야, 우리 에어반스 다 했는데.
아 그냥 해 하면 돼.
야, 근데 에어반스 더 뭐지? 상현짱!
<laughs> 어.
일단 엄마한테 전화해.
어.
이걸로 전화해.
어.
놀아.
어.
그리고 방찬이랑 놀고.
어.
와, 나 김찬이 달려가.
아.
야, 그걸로 싸대기 때리게?
어?
그걸로 싸대기 때려?
성현아, 너 오늘 되게 다쳤다며.
나야.
그치? 어떡해, 이렇게 심하게 다쳐서.
우리 반 다 있다 여기.
아, 진짜? 여기는 누구야? 아, 범찬이.
범찬이. 네.
야구 좋아한다는.
네.
삼성 좋아한다는.
야구를 왜 좋아해? 축구를 좋아해야지. 야, 축구도 나 오늘 재밌어.
야구 보는 거 좋대.
엄마 색깔이 안 나와.
아, 불빛이 여기.
지금도 야구하고 있던데. 야, 지우야 같이 놀자.
어.
우리 이기고 있잖아. 맞아.
잠깐만, 뭐 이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유행, 아까 전 유행한 유튜브 있는데.
일로 와봐. 지우야, 올해.
조정이 조정 오늘
조정욱이 오늘 타점 냈어, 타점.
야, 근데 내한테가 쳤어요.
봤어? 어, 맞아. 근데 안타라고 볼 수 없는 땅볼인데, 그치?
맞아요. 야, 저 김지찬이었으면 엄청 쉽게 살았을 텐데.
아, 김지찬 좋아한다며. 그치?
보고 싶어, 너의
가자, 가자. 니네 뭐 하는데?
몰라요.
니네 포디는 안 해봤니, 포디?
어디? 어디 저번에 해봤어요.
아, 저번에 해봤어? 아, 어전에 승민이지, 승민이.
네.
범찬이.
네.
여기. 누구지? 성현이.
나 레브라트가 어차피 아이브펜 펜 끊었어요.
어디 있지?
왜 내가 산다니까?
오천 원 내고 삼천 원 내는 거니?
네, 빨리 연락해달래.
키보드는 뭐지? 어!
자, 막 만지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만져갖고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지.
이걸로 구정 때리고 이제 이설.
어, 귀엽다.
안녕.
자, 두 점만 해도 선물 줘. 아, 그냥 다 성공 안 해도 선물을 주나 봐. 그쵸?
개인. 네. 아야 이거
어려워. 그치? 가자. 가미라 가자.
야, 너 끝나고 이거 달고나 할 거임?
어.
달고나 해야지. 성현이는 안 하.
유튜버는 다 안다.
내일이 연휴라. 이렇게 다 편하네, 그치? 그래서 아까 여덟 시에 나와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내 이름 연우.
그래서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은 거야. 아, 그렇구나. 어제보다 많구나.
숨겨진 바람 말 그 맘을 쏟아.
우리 이만 원 있으니까.
나나나나.
네 개면
만 원 있으니까 성현이랑 에어바운스를 타면 만 원지.
어?
일단 생각을 해보자. 성현이가 간대랑 반대편으로 가자. 최대한. 야, 니, 니가 하고 싶은 거야. 니 뭐 하고 싶어? 니 뭐 하고 싶어? 달고나 할래?
키, 달고나.
야, 그럼 달고나 하고.
응.
달고나 하자.
다 지금 미리 편집할 거를 지금 미리 생각해 놓고 있어.
야, 근데 두 개로 할, 두 개로 우리 한 개씩 할 거야? 아니면 한 개로 둘이 합쳐서 할 거야? 한 개로 둘이 합쳐서?
어.
오케이. 혓바닥 해야 되잖아.
아, 아, 둘이, 둘이, 둘이 함께.
아니, 둘이 함께, 그래, 한 개 하자는 거지.
아니, 아, 한, 아, 아니, 왜, 왜 이렇게 헷갈려. 어, 하, 각자 하나씩.
각자 하나씩? 야, 그럼 만 이천 원 되는데?
헐?
만 이천 원이 되면은,
팔천 원이었는데.
오천 원, 오천 원 쓰면은 이, 이천 원을 할 수 있는 게 없어. 달고나? 우리 그냥 한 개로 하면 안 돼? 한 개로.
이렇게, 야, 우산, 우산, 이게 우산 하트 났다.
하트 할래, 하트.
어, 세모 있다. 세모. 세모 하자.
이거 할래요. 이거 할래요.
아,
달고나.
어, 잠깐만. 네, 감사합니다.
세모짜리가 저, 저 딱 쉽게 뭐, 쉽게 보이네. 야, 내가 저번에 해봤거든? 그러니까, 이게,
야, 근데 내가 그럼 돈 다 써야 되는 거야.
자, 뭐 할 거야?
세모요.
세모, 저기 있는 거.
세모랑 하트 하나. 나 하트 할 거야.
혼자 할 거야?
아니요?
아니, 같이 하는 거야?
아니, 세모 두 개 주세요.
아, 세모 두 개. 알았어요.
내가 산다. 다음에 네가 사.
잘 갖고 가. 어, 이쑤시개 하나 챙겨, 네가.
나, 나도.
사천 원. 사천 원.
팔천 원이 증발되었습니다.
어.
깨머리.
자, 누가 계산하는 거야?
제요, 저요.
계산을 해야지.
야, 나 스타스키로 하다가 가가지고 하다 포개가지고 먹었다.
어, 먼저 해야지. 두 개 다 네가 하는 거야?
아니요, 한 개는 내가 할 거야.
아, 나, 나 돈 없는데?
아니, 내가 낼게.
어, 두 개 다? 어, 두 개네.
엄마한테 돈 받아야 돼. 충전해야 돼.
자, 잘 들고 가.
네.
음, 빨리 챙기고. 어? 뭐야, 뭐야? 세모? 너는 몇 학년이야? 근데, 야, 중학생이면 벽에다 우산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설마 실패를 하더라도.
심리전 성공.
달고나는 뽑는 거보다 먹는 게 더 낫지. 야, 저기서 하면 돼, 저기서. 지금 하기 지금 아니야.
이렇게 유튜브를 찍어야지. 이건 찍어야 돼.
우리는 지금 성기훈이랑 조상우야. 원에서 우리 같이 활약했잖아.
어, 이게, 이게 이쪽으로 핥아야 돼.
끝까지 갔었어. 네가 성기훈에 내가 조상우 할게.
그치?
형, 우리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지? 너 맞지?
응. <laughs>
잠깐, 나, 야, 아직 안 나왔어. 이번 덮어 이렇게. 형, 우리는 무슨 게임이야 이거? 이거 뭔 게임이야? 야, 열어보자. 열어봐. 이렇게. 우리 똑같은 데 섰으니까 둘 다 좋을 수도 있어. 어, 뭐야? 달고나다. 어, 달고나? 어, 세모다. 나이스 아니야?
나이스.
아니, 너 죽는 실로 해야 돼. 부서지면. 형, 제대로 하자. 햇빛이 비치. 야, 형, 형 이거 핥으면은 잘 돼. 핥으면은 구멍이 생겨. 녹아가지고. 음. 이렇게 핥으면 핥아, 핥아, 핥아야 돼. 핥아야 돼. 핥아야 돼. 구멍이 돼.
아, 뒤, 뒤로 해야 돼.
야, 전화 온다. 야, 왜?
어, 슬슬 보인다.
어. 우리 지금 달고나 하고 있는.
슬슬 뽑힐라 하는데.
어, 니, 근데 하나 살 거면 네 돈으로 사야 된다. 나 돈 없다. 어. 왜 아유리보다 난 최대한 해볼게.
오, 진짜 잘하네.
어? 야, 이건 솔직히 인정이라 하자, 이거. 이건 인정이야. 아니야, 이거 원래 성공이랄까? 안 먹고 싶으면 안 먹어도 돼.
야, 나도 사주라.
아. 엄마가 아껴 쓰래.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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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는 모두야, 이거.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돼. 커피 마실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백오십육 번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일 분 남았어.
오, 야, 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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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사백오십육 번 일 분, 일 분 남았습니다. 됐다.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씹어서 먹을게.
응, 어, 오케이.
사백오십육 성공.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자, 이거 그냥.
와, 둘 다 받았어. 야, 잠깐 이거 줘. 성공이라 하자. 네가 들고 가. 성공이라 해.
성공입니다.
아, 저기.
야, 나도 사주라, 제발.
엄마.
아, 제발. 어?
야, 우리 이거 둘 다 성공하면 한 두 개 산, 산 받을 어떤가? 저거. 두 개 받으면 하나는 아열이 주고 하나는 우리 나눠 먹어.
제발. 아?
야, 그러면은 나도 조금 해도 되지?
어?
형, 그 대신 다음에 맛있는 거 사줘. 사천 원어치 똑같이. 어때?
에?
아니, 이천 원. 이천 원.
다음에 야시장 열릴 때 또 너가 사줄, 이거 사줄게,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되지? 그럼 그냥 이거 나 가게 해줘. 그럼 내가 나중에 또 내가 그냥 줄게.
응. 뭐 할 거야?
나? 너 뭐, 뭐 하고 싶어? 뭐 했으면 좋겠어?
어떤 거 모양 고르세요.
어? 도전, 오케이. 도전 가자. 가자.
너 사백오십육 번이야.
우와.
아니, 근데 확인해.
여기 앞주머니 있어.
아, 오천 원 있다.
어, 나이스? 이거 뭐야?
야, 오천 원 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어. 만 원 있었는데 오천 원 나왔.
그래. 사줘. 너가 사.
우, 울산이요.
우산이요.
제가 할게요.
그냥 안 확실하겠어요?
<laughs> 이거는 너 못하잖아.
성현아. 응, 나 했어.
아, 너 에어컨 했어?
성현아.
어, 했어.
어, 야, 그러면 너가 그거 해. 내가 해. 그 다음에 내가 에어컨을 하고 와. 여기 놀자, 우리 같이.
오케이.
들어, 들어, 들어. 우리 할 게 없지.
잠깐만. 바늘, 바늘.
이쑤시개. 뭐? 이거 챙겨가.
야, 두 개 들고 와.
어, 현유, 현율이다.
어, 안 할 거 해보자, 안 할 거. 안 할 거.
안 할 거야. 우리 둘이 합칠 수는 없잖아. 할 하면 안 돼. 누구는 할. 야, 잠깐만. 줘. 야, 벌써 처음부터 여기야.
오씨. 야, 이거, 이건 그냥 냅둬.
야, 이거 이거 꼬투리가 없다고 하자.
어, 그래. 껍데기는 없다, 그래.
꼬투리가 없다고. 이번 내가 할게. 여기 있어. 내 거. 어! 내 거 사람.
자, 이걸로 써.
너 이걸로 쓸게.
야, 내가 한 건 내가 먹자.
내가 한 것도 네가 먹어. 야, 이거 소식이 아작났는데.
<laughs> 다시 받아. 다시 받아오라고! 야!
야, 우리 그냥 이것도 없다 해. 이거만 깨면 돼, 어차피.
아니, 그거 나 아는데. 나 그거 아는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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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내가 이거 알고 있었는데.
야, 십 초 만에 끝났어!
아, 내가 해줬으면.
자.
소아야, 너도 사서 해.
이렇게 잘 주냐?
너도. 나 거지야. 나
뭐야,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야, 빨리 핥아. 다 핥아. 빨리.
아이씨.
먹어.
먹어. 먹어. 어, 먹을래, 그럼. 먹어?
가질 사람.
먹어봐도 우리들이 뽀뽀.
나. 핥았지.
아, 이거 같은 법을 잠시만. 이건 안 먹을래. 나 지금 너무 달아갖고. 나 너무 단 건 싫어해. 아무래도 삼 탄, 삼 탄으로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돈이 부족해갖고 엄마한테,
아, 나 진짜 돈 어디 갔어?
엄마한테 일단 충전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전화를 하면 끊, 끊어지기 때문에 일단 삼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승파, 승파, 승파. 이 삼 탄에서 돌아오자. 빠.
야, 영원.